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큐티로 하루를 엽니다. 주의 은혜가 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팔 일 주일입니다. 잠언 사 장 십 절로 이십칠 절 제가 읽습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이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치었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에 광명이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멀리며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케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예, 오늘 주제는 의인의 길로 행하며 마음을 지키는 지혜자. 예, 잠언서의 주제는 뭐죠? 지혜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지혜라고 계속 말씀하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가야 할 지혜의 길이 있습니다. 십 절로 십구 절. 하나님의 지혜가 삶의 방식이 돼야 돼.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훈련이 필요해요. 군인도 훈련받아야 훌륭한 군인이 되고, 학생도 훈련을 받아야 훌륭한 학생이 되고 사회인이 되고, 신앙생활도 훈련을 받아야 훌륭한 교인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지혜로운 길이 무엇인지 가르쳐라 라고 오늘 십일 절로 십오 절. 그래서 이 아버지가 아들에게 훈계하는 형식으로 잠언서는 쓰여졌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지혜의 길은 단번에 갈 수 없는 길이에요. 지속적으로 배우고 훈련하고 또 깨닫고 또 재교육을 하고 그렇게 해서 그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그러므로 이 가르침을 굳게 붙잡고 훈련을 받는 일은 고달픈 일이에요. 저도 열 살부터 교회를 나가서 육십 년 넘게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처음 교회 가서 제가 첫 분반 공부 시간에 외운 요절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그거 외웠어요. 그 다음 주에 제가 외웠던 것이 예수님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비둘기 같은 성령이 그의 머리 위에 임하심을 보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때는 참 주일학교가 이렇게 분반을 모여서 선생님이 요절을 외우고 헌금을 드리고 분반 공부, 공과 공부를 하고 철저하게 요절을 외웠어. 근데 그런 요절들이 안 잊어버려. 평생 disciple 훈련을 받고 또 education, 영어 교, 기독교 교육을 받으면서 살아왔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야말로 피가 되고 뼈가 되고 살이 되었어. 지금은 훈련이 잘 됐기 때문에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기도 나오고 언제나 말씀 읽고 말씀 준비하고 말씀 설교하고 그래서 영혼을 구원하고 교회를 목회자가 됐잖아. <laughs> 계속 배우셔야 돼. 평생 배워. 그러니까 그 하나님 말씀이 지혜 덩어리라. 또한 지혜의 길로 행할 때 악인의 길에 빠지지 않아. 하나님 말씀만 붙잡으면 죄의 길, 유혹의 길, 악의 길에 빠지지 않지요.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데 빠지지 않는 건 아니야. 노력하고 지켜야 돼. 악인들은 그 악을 음식처럼 먹어. 예, 폭력을 마셔. 그리고 세상 그 유행, 유흥과 즐거움에 빠져야 그들은 잠을 자. 술을 먹어도 일 차 가지고 안 돼. 이 차 가고 삼 차 가고 그리고 더 깊은 죄에 빠지고 그거를 은 탐닉하러 다녀. 쇼핑 다녀. 근데 참 지혜는 뭐죠? 이 악인의 길을 멀리하는 거지. 미련한 자를 따라가지 않는 거지. 세상을 쫓아가지 않는 거지. 근데 이것도 훈련이 필요해요. 특별히 아주 어려서 신앙생활한 사람은 단련되고 숙련돼서 차라리 세상을 몰라. 그게 훨씬 낫는데 중간에 이십 대 중반에 삼십 대 중반에 사십 대 중반에 오십 대 중반에 예수를 믿은 사람은 세상에 볼 거 다 보고 갈 거 다 보고 놀 거 다 놀고 누릴 거 다 누리고 온갖 죄질 거 다 줘봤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빠져서 그걸 버리는 게 쉽지.
하다못해 술을 끊고 담배 끊는 것도 어렵잖아. 아, 그래서 여러분 어려서부터 믿음 생활하는 것이 좋지요. 근데 이렇게 중간에 믿은 사람들이 그 세상 것들을 다 못 잘도 잘라버리고 참으로 신앙인으로 사는 것은 어려운 거요. 그래서 뭐를 해라? 오늘 본문에 계속 주시는 말씀이 훈련을 해야 된다. 훈련을 해야 돼. 그래야 경건해진다. 그래서 경건한 훈련은 금생과 내생의 축복이다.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에 본문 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혜의 길을 지속적으로 가야 돼. 매일 자신을 돌아봐야 돼. 세상 유혹에 넘어가면 안 돼. 오직 주만 따라가야 돼. 우리 성도들이시여, 지혜의 길로 끊임없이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십 절로 이십칠 절 보면은 마음 생명의 근원이에요. 지혜의 길을 가려면 우리의 몸을 지혜로 향하게 해야 돼. 그렇죠? 부산을 가려면 케이티엑스를 부산 가는 걸 끊어야 되고, 광주를 가려면 광주 가는 고속버스를 타야 되고, 춘천을 가려면 춘천 내비게이션을 찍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귀는 지혜의 말씀에 기울이고 눈은 항상 지혜를 주목해야 돼. 무엇보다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 나온다고요? 마음에서. 이십삼 절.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오늘 솔로몬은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지혜를 마음에 가득 담아 세상 것들이 내면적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내는 것이죠. 우리가 문을 닫는 것은 모기도 들어오지 못하고 파리도 들어오지 못하고 밖에 있는 추운 공기가 들어오지 못하게 닫듯이 우리 마음을 잘 관리해서 죄와 악과 더러운 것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 그래서 뭐를 지켜라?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지키는 효과적인 방법들이 많이가 있겠, 많이 있겠지만은 구부러진 말이나 비뚤어진 말을 하지 않는 거. 이십사 절에 잘못된 말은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할 뿐 아니라 근본적으로 자기 자신을 더럽혀. 그래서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게 한다라고 예수님 마태복음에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마음속에서 나오는 건 시기, 질투, 교만, 음란, 그리고 폭력, 욕설, 더러운 것이 막 나오는 것. 우리 마음을 잘 지키고 입술을 지켜야 돼요. 무엇을 마음에 담고 사느냐가 그 사람의 인격이잖아요. 그렇죠? 지식이 많은 사람은 사용하는 어휘가 달라 벌써. 문구가 달라, 문장이 달라. 막 감동 주는 말을 막 쏟아내. 그런데 이 마음속에 미움과 시기와 온갖 악한 것이 가득한 사람은 아, 뱉으면 욕이야, 욕.
예. 우리 교회 앞에 이렇게 그 차를 관리하는데, 아, 우리가 관리하는 그 차가 잠시 빠진 사이에 다른 사람들이 차를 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차를 빼야 우리 봉고차도 되고 차를 빼야 버스도 되는데 차 좀 빼주세요 하고 곱게 전화를 하면 육두 문자를 써가면서 그 땅이 당신 땡의 딸이냐고 말이요. 목사면 다냐고 말이요. 예, 교회가 말이지 막 어, 차 빼라고 한다고 욕욕해 욕욕해. 며칠씩 대놓고 안 빼. 어, 지가 나를 언제 봤다고. 난 그 사람 본 적도 없어. 그리고 나이도 몰라. 아, 그런데 막 욕을 하는 거라. 근데 목사가 욕을 할 수는 없잖아. 그냥 당하는 거지. 막 속이 북을 몰라도 끝이 인간인, 끝이요 인간인데. 야, 나쁜 인간들이요. 응. 그 내가 뭐라고 그랬어? 그거 뭐 할 수 없지 뭐. 며칠 기다려도 안 뽑아. 그런데 며칠 만에 차를 빼는데 보니까 새파란 젊은 놈이야. 가서 내가 정강이를 하나 발로 가도 차고 싶었지. 여기까지 올라왔지만 그것도 참자. 야, 이 세상 사람들은 왜 그렇게 악한지 모르겠어. 예절도 없어. 예의도 없어. 나쁜 놈들이라. 이건 놈이 맞아. 여러분, 세상 사람들 그렇게 산다고요? 근데 우리는 그래도 참아야지. 어, 어떻게 하겠어? 예수 믿는데 손해보는 거 맞아. 근데 참 하나님 앞에 가서 그런 거 따질 거예요. 왜 하나님 인내하라, 참아라, 어? 겸, 겸손해라. 그래가지고 할 말도 못하고 덤빌 것도 못, 싸울 것도 못 싸우게 그렇게 했느냐고 한번 따져볼 거예요. <laughs> 자, 아무튼 참 아무튼 생명의 근원은 뭐냐? 마음을 잘 다스리는 데 있다 이 말이요. 성도 여러분, 참으세요. 그리고 참된 평화, 참된 기쁨이 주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나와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입술을 잘 단속하시고 우리 마음도 잘 단속하셔서 이 힘들고 사실 어려운 세상을 가지만은 우리 의로운 자들이잖아요. 하나님 백성이잖아요. 마음을 잘 지켜서 끝까지 의로 승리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마음에 담고 또 하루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